주 선한 능력으로 안으시네. 그 크신 팔로 날 붙드시네. 절망 속에도 흔들리지 않고 사랑하는 주 얼굴 구하리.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우리 고대 안에 주 오실 그날 영광의 새날을 맞이하리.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여러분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람은 각자의 자리를 갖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그 자리에서 그 역할을 감당할 만한 사람인지를 따져보기도 하지요. 중요한 역할을 맡길 때에는 구성원들의 투표를 통해 누가 그 자격을 갖는 것이 좋을지를 결정하곤 합니다. 요즘은 초등학교에서도 투표를 통하여 회장을 뽑지요. 몇 해 전 한 초등학교에서 전교 어린이 회장을 선출할 때 있었던 일입니다. 후보 중 한 아이는 자신의 이력을 열거하며 자신이 회장으로서의 자격을 갖추기에 적합한 인물이라고 열심히 선거운동을 하였습니다. 친구 아이들은 그 이야기를 듣고 회장으로서의 자격에 합당한지를 따져보고 투표를 하였다고 하죠. 이처럼 세상살이에도 어떤 일을 하는 데 있어서는 자격이 필요한 것처럼 인류의 역사와 구원에 관한 내용에 있어서는 그에 합당한 자격을 갖추었는지를 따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그 유일한 자격자가 누구인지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함께 묵상 하나님 말씀은 요한계시록 5장 1절로 14절까지입니다. 말씀 듣고 묵상 나눔하겠습니다.
내가 보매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 두루마리가 있으니 안팎으로 썼고 일곱 인으로 봉하였더라. 또 보매 힘있는 천사가 큰 음성으로 외치기를,
누가 그 두루마리를 펴며 그 인을 떼기에 합당하냐?
하늘 위에나 땅 위에나 땅 아래에 능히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할 자가 없더라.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하기에 합당한 자가 보이지 아니하기로 내가 크게 울었더니 장로 중에 한 사람이 내게 말하되,
울지 말라. 유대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겼으니 그 두루마리와 그 일곱인을 떼시리라.
내가 또 보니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사이에 한 어린 양이 서 있는데 일찍이 죽임을 당한 것 같더라.
그에게 일곱 뿔과 일곱 눈이 있으니 이 눈들은 온 땅에 보내심을 받은 하나님의 일곱 영이더라. 그 어린 양이 나와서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서 두루마리를 취하시니라. 그 두루마리를 취하시매 네 생물과 24장로들이 그 어린 양 앞에 엎드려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 대접을 가졌으니 이 향은 성도의 기도들이라. 그들이 새 노래를 불러 이르되,
두루마리를 가지시고 그 인봉을 떼기에 합당하시도다. 일찍이 죽임을 당하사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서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그들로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들을 삼으셨으니 그들이 땅에서 왕노릇 하리로다.
내가 또 보고 들으매 보좌와 생물들과 장로들을 둘러선 많은 천사의 음성이 있으니 그 수가 만만이요 천천이라. 큰 음성으로 이르되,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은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도다.
내가 또 들으니 하늘 위에와 땅 위에와 땅 아래와 바다 위에와 또 그 가운데 모든 피조물이 이르되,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에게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권능을 세세토록 돌릴지어다.
네 생물이 이르되,
아멘.
장로들은 엎드려 경배하더라.
오늘 본문은 하늘 보좌의 환상을 통해 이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어떻게 완성되는지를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손에 들린 두루마리는 인류의 역사와 구속의 비밀, 심판과 회복의 그 모든 내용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거룩한 문서이지요. 그래서 그 책을 펴고 인을 떼는 데 있어서는 자격을 갖추었는지를 따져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이 세상에 있어서 아무도 그 자격을 갖추었다고 생각해 볼 수 없다는 것은 인간의 무능과 한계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 장면은 구원의 열쇠는 오직 하나님이 보내신 구속자 예수 그리스도에게만 있음을 선명하게 드러내는 것입니다. 사도 요한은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의 오른손에 두루마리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은 인으로 봉인되어져 있지요. 이때 천사가 큰 음성으로 두루마리를 펴며 인을 뗄 자를 찾아보게 됩니다. 사도 요한은 그 장면 이후 어떤 모습을 보게 될까요? 4절입니다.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하기에 합당한 자가 보이지 아니하기로 내가 크게 울었더니,
아멘. 사도 요한은 두루마리를 펴며 인을 뗄 합당한 자를 찾지 못하여 울게 됩니다. 이 두루마리는 인류의 운명과 하나님의 구속 계획이 담긴 거룩한 문서였기 때문에 그것을 펴거나 볼 수 있는 자가 없다는 것은 참으로 슬픈 일이었던 것입니다. 요한의 울음은 단순한 슬픔이 아니라 인류의 미래가 암흑 가운데 갇혀버릴 수밖에 없는 절망 가운데서 나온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실은 우리에게 놀라운 깨우침을 줍니다. 이 세상에는 그럴 자격 가진 자가 아무도 없다는 사실은 다시 말해보면 구원의 열쇠는 인간의 능력에 달려져 있지 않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상에서는 구원의 열쇠, 구원의 소망이 없음을 믿으십니까? 오늘날 우리의 현실도 마찬가지지요. 세상은 점점 혼란스러워지고 정의는 무너지고 악은 번성해져 보입니다. 그런데 이 세상에서 그 문제를 풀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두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에 소망이 없음을 믿고 오직 소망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며 사는 복된 하나님의 자녀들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장로 중 한 명이 사도 요한에게 울지 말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두루마리와 일곱 인을 뗄 존재가 어떤 분인지에 대해서 설명해 줍니다. 누가 그 자격을 가졌을까요? 9절입니다.
그들이 새 노래를 불러 이르되,
두루마리를 가지시고 그 인봉을 떼기에 합당하시도다. 일찍이 죽임을 당하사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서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아멘. 울고 있던 사도 요한에게 한 장로가 찾아와 유대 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기었으니 그 책과 그 인을 뗄 것이라고 알려줍니다. 요한이 고개를 들어 바라봅니다. 그러나 그 바라보는 시선 앞에 있었던 것은 사나운 사자가 아니라 어린 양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왕으로 오신 것이 아니라 종으로 오셨습니다. 전쟁의 승리자가 아니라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구원을 이루기 위해 오신 것입니다. 그분은 자신의 목숨을 내어주심으로 죄와 사망을 이기셨습니다. 그래서 하늘의 네 생물과 장로들은 노래합니다. 두루마리를 가지시고 그 인을 떼기에 합당하시도다. 아멘. 어린 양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떤가요? 우리는 우리를 위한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가 인봉을 떼기에 합당하신 분, 구원을 이루시기에 합당하신 분이심을 믿으시나요? 세상은 힘 있는 자, 목소리 큰 자, 앞서가는 자를 높입니다. 그들을 통해 무엇인가 이룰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자신을 내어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십니다. 바라기는 우리를 위해 자신을 내어주신 주님이 구원을 이루는 분이심을 믿고 주님을 바라면서는 복된 하나님의 자녀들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렇게 우리의 구원의 열쇠가 되시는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를 피조물들은 어떻게 대하고 있었을까요? 13절입니다.
내가 또 들으니 하늘 위에와 땅 위에와 땅 아래와 바다 위에와 또 그 가운데 모든 피조물이 이르되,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에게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권능을 세세토록 돌릴지어다.
아멘. 우리의 구원자 어린 양을 향한 찬송은 하늘과 땅을 가득 메웁니다. 수많은 천사들과 피조물들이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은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라고 노래하였습니다. 이 찬양은 단지 기쁨의 외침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이 얼마나 아름다운지에 대한 노래이며 하늘과 땅 모든 피조물들이 공감하는 찬양의 예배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만물을 구원하신 주권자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오른손에 들린 두루마리와 그 인봉을 떼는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묵상하였습니다. 다음 질문들을 통해 말씀을 정리하고 더 깊게 묵상해 보길 원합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서는 구원을 이룰 수 있는 어떤 존재도 없음을 믿으시나요? 아울러 유일한 구원의 소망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찬양하며 살아가길 소원하고 있나요? 구원을 노래하는 자로서 살아가기 위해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이 있을까요? 묵상하신 대로 주님 앞에 나아가 찬란하게 빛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복된 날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두루마리와 인봉을 떼는 예수 그리스도를 묵상케 하심으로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가 누구신지를 다시 한번 묵상하며 고백하며 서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이 세상엔 소망이 없습니다. 이 세상에 있는 어떤 것이라도 구원을 이룰 수 있는 그 어떤 존재가 없음을 우리가 고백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우리를 위해 자기 자신을 내어주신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 죽은 것 같으나 실패한 것 같으나 도리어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우리로 하여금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믿고 바라며 주님 앞에서는 복된 하나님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주님을 알고 주님을 노래하는 자로서 살아가기에 힘쓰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 주님을 더욱더 찾고 노래하고 주님을 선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로써 찬란하게 빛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주님과 함께 살고 이웃과 함께 살아 우리의 삶을 통하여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